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노란 꽃을 피우고 꽃 봉우리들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바로 원추리입니다. 이 원추리 이렇게 꽃 봉우리와 꽃이 피었을 때 이 꽃 봉우리를 채취를 해서 끓는 물에 데쳐서 찬물에 한두 시간 우려내서 이렇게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이를 금침채, 화채, 또 황화채라고도 부르고, 이 원추리는 주 약재는 뿌리를 주 약재로 쓰는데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되고, 이 꽃 봉오리는 독성이 없는 걸로 분류를 합니다. 물론 어린 순일 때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데쳐서 우려내서 나물로 해서 먹죠. 지금처럼 이 꽃 봉오리 모습입니다. 또한 꽃이 필 때 수술은 떼어내고 꽃잎만 따서 꽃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이 원추리는 한방에서 망우초라고 하는데 시름을 잊게 해준다고 해서 망우초라고 합니다. 그렇듯이 바로 불면증이나 우울증 치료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이 꽃은 꽃차료도 활용을 하는데 그늘에 말려가지고 일에 십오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서 차처럼 복용합니다. 이처럼 이 원추리는 불면증, 우울증, 자양강장, 피로회복, 식욕증진, 그 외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원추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